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리스새댁 니나입니다. 오늘은 아테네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아침에 저희 시어머님이 니나 θέλω σούσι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가끔씩 제가 이제 맨날 그리스 음식만 먹으면 좀 약간 질리니까 이렇게 김밥을 가끔씩 만들어서 어, 같이 대접을 하고 했는데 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늘 하던 뭐 참치김밥이나 다른 야채김밥이 아닌 샐러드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좀 당근과 섞이긴 했지만 당근도, 당근도 넣죠. 뭐 저는 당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양배추고요. 양배추는 이렇게 채 썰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양파도 하나 이렇게 필요하고요. 오늘의 정말 맛있는 맛을 내주는 게 바로 이 맛살입니다. 한국에는 크림, 크래미 이런 거 되게 맛있는 맛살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크래미 같은 게 없고 맛살은 그냥 정말 이 오양 맛살 같은 <laughs> 거밖에 없어서 어, 이 맛살을 이제 넣어줄 거고, 사과는 오늘 한 두 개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양파랑 이제 사과를 좀 썰어줄게요. 껍질이랑 이 안에 씨 이거 다 벗겨주실 거예요. 저희 시어머님이 제가 만들어드린 김밥은 다 좋아하셨는데 특히 이 샐러드 김밥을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우연히 지나가다가 레시피를 보기도 했고 맛있을 것 같아서 그냥 해 먹어볼까 하고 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저도 한동안 되게 자주 해 먹었던 김밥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사과를 썰어줄 건데요. 그냥 길쭉하게 채 썰어줄 거예요. 김밥에 쌀 거라서 진짜 샐러드처럼 통통하게 썰면 김밥 쌀 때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채를, 그냥 우리 평상시에 채 썰듯이 그렇게 채를 썰어줄 거예요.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No.
양파를
I don't wanna waste my time, no.
<sighs> 눈이 너무 매워. 너무 맵다 진짜. 어, 어, 양파 어떡해. 아, 여러분 <laughs> 양파 때문에 이렇게 울 일이냐고요. 어, 너무 매워. 우와. 우와, 양파. 어, 양파 자르면서 이렇게 울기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이제 양배추. 양배추를 넣어주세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재료들이 다 준비가 됐으면 저희 어머님이 직접 만드신 요거트가 있거든요. 그냥 이런 plain 요거트를 저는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들은 마요네즈를 쓰셔도 되고 어, 저처럼 이렇게 요거트를 쓰셔도 되는데 저는 마요네즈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어머님이 만드신 이 요거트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재료들이 잘 비벼질 수 있게 믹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되게 간단하죠? 양배추랑 사과, 맛살 이렇게 넣어서 그냥 요거트랑 같이 이렇게 버무려 주기만 하면 돼요. 저도 먹고 저희 남편도 먹고 저희 시부모님도 드실 거라서 한 여덟 줄 이렇게 싸면 될 것 같아요. 여덟 줄, 열 줄. 그래서 밥을 그냥 다 풀게요. 소금 조금 넣어주실 거고요. 김은 요렇게 거칠거칠한 면이 안쪽으로 요 위에 밥을 올릴 거예요. 그냥 김밥 싸듯이 밥을 먼저 이렇게 올려주시고 얘를 그냥 얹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뚱뚱이 김밥이 되게 그냥 이렇게 싸주면 됩니다. 끝! 이렇게 계속 싸주시면 돼요. 되게 쉽죠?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김밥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다이어트 김밥 같은 느낌이에요. 야채가 굉장히 많고 맛살을 더 많이 넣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처럼 막 여덟 줄 막 이렇게 싸실 거라면 음, 그 수리미 한 팩을 그냥 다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새댁 니나입니다. 지금 제가 좀 몰골이 웃긴데 왜 그러냐면 오늘 또 사고를 치려고요. 머리가 굉장히 많이 길렀어요. 이제 영상으로는 그렇게 길어 보이지 않는데 머리가 좀 많이 이렇게 길었거든요. 여기는 이런 이유는 지금 섹션을 이미 나눠놨기 <laughs> 때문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다시 한번 잘라보려고 합니다. <laughs> 잘라볼까요? 근데 많이 자를 건 아니고 끝에 지금 좀 상하고 이래서 어차피 계속 기르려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우선 길이를 먼저 잘라야겠다. 한 자르고 <laughs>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은데. 한 요 정도? 어때요? 여기도 조금 더 조금 잘라야겠어요. 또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스 부부입니다.
Oh, fuck.
이거 보이세요? <laughs> 아니, 차를 타고 나왔는데 오늘 비가 왔거든요. 이렇게 차를 타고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허전한 거예요, 앞이. 이러고 보니까 여기 와이퍼를 누가 <laughs> 훔쳐갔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와이퍼를 왜 훔쳐가, 진짜. <laughs> 와이퍼가 이렇게 없이. <laughs> 아, 진짜 별꼴이야. 와이퍼를 왜 훔쳐가? 어, 세상에. 아니, 와이퍼를 훔쳐가다니요. 말도 안 돼, 정말. 이런 일이 있답니다, 그리스에는.